SK종합화학이 전 세계 석유화학업계 최초로 UN 우수사례 선정 국제 친환경 인증인 지알피에서 최우수 등급 에이에이에이를 획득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지알피가 무엇이냐고요? 지알피는 플라스틱 저감과 지속가능한 해양환경 조성을 위한 글로벌 기후대응 가이드라인인데요. 유엔이 우수 사례로 선정한 국제 친환경 인증제도입니다. 특히 이 GRP 인증을 통해 전 세계의 환경을 지키고 플라스틱 사용 저감과 기후 대응에 효과적으로 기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유엔은 SK종합화학의 그린 비즈니스 전환에 크게 주목하며 SK종합화학의 기술을 바탕으로 친환경 소재, 온실가스 저감 등을 추진하는 점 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무엇보다 폐플라스틱을 다시 석유화학 제품의 원료로 활용하고 지속가능한 플라스틱 패키징 포럼을 구성하는 등 적극적으로 환경을 위한 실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고 하네요.
어, SK종합화학이 전 세계 석유업계 최초로 UN GRP 최우수 등급을 획득한 것은 이 글로벌 화학 산업계에서 그린 비즈니스 대전환이라는 큰 화두를 던지게 되었다고 생각하고요. 어, SK종합화학의 이제 저희 사례가 ESG 국제 공시 기준에 반영이 되었다는 것은 저희가 글로벌 ESG 생태계를 선도하는 리딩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라고 봅니다. 앞으로 저 SK종합화학은 우리가 가진 기술을 바탕으로 플라스틱 순환경제 및 친환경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는 Green for Better Life를 어, 실현해 나갈 계획입니다.
전 세계가 Green for Better Life를 실현할 때까지 SK종합화학의 초록빛 의지는 계속해서 이어집니다.